안녕하세요. 공동육아 즐거운 산들에서 근무하고 있는 좋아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약간 대안교육에 관심이 조금 많았었는데 저희 아이들을 그런 기관에서 키우다가 저도 관심이 생겨서 어, 일반 기관에 근무하다가 다시 이제 알아보고, 예, 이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교육적인 가치나 방향성이 제가 추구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것도 있고, 예, 그리고 현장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밖에 나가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여서 저, 예, 그래서 오게 된 것 같아요. 저희 이제 공동육아에 들어오시면 같이 재미있게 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믿고 맡길 수 있는 돌봄도 가능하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교사들이 함께 힘을 내서 일 년을 살고 이 년을 살고 여기서 이렇게 막 같이 성장해서, 예, 결국 이제 꽃을 피우고 졸업을 하는 아이들만이 아니라 부모님들도 아이들도 또 교사들도 이렇게 해서 사, 한 해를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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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쌓여서, 예, 나중에는 각자의 색깔대로 꽃을 피우고 나가는 곳이 공동육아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공동육아 그냥 무조건 좋다, 뭐 여기는 정말 어떤 아이들의 교육적인 파라다이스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어떤 기관에서든 아이들은 다 적응할 수 있고 또 그 기관에서 그 기관의 방식대로 사랑을 가지고 돌봐주시는 선생님들 계시니까 어디에서도 잘 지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공동육아, 그러니까 아이의 기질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어떤 부분에서 내가 굉장히 학업적인 욕구가 있고 인정받기를 원하는 친구인 경우에는 사실은 여기서 하는 활동들이 부침이 있을 수 있겠죠. 뭔가를 계속 해야 되고 그 하나하나를 이제 학업적인 그 성취욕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정말 그런 목적에 맞는 기관에 가면 되는 거고, 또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뭔가 엘리트 교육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체육적으로라든지 예체능이라든지 그런 친구들도 이 기관에서 같이 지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어찌됐건 뭔가 인지적인 활동을 꾸준히 하기를 원하는 아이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기질이나 성향, 그다음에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부모님께서 면밀히 살펴보시는 작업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것보다 아이들이 훨씬 더 빠르게 적응을 하고요. 여기서 잘 지냈던 친구들은 어디에 가서도 사실은 잘 적응할 거라는 믿음이 저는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졸업하고 나서 일반 기관에서 이제 상급 학교에서 어려움을 겪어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아직은 저는 만나지 못했고요.
여기서 잘 자랐기 때문에 여기서 자라면서 마음도 키우고 생각도 키워서 나가기 때문에 모든 궁금해하면서, 저는 좀 살면서 궁금해서 내가 궁금해서 뭔가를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 보면 그 호기심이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이 되게 좋게 드러나서 상급학교에 갔을 때 내가 정말 궁금하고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적응에 대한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아이들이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힘든 부분이요. 교사가 에너지를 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 기관하고는 다르게 저희는 부모님들 그리고 아이들, 교사회 이렇게 삼 주체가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활동들을 계획하고 또 부모님들하고 이런 어떤 소통을 위해서 교사들이 조금 애를 써야 되고 시간을 조금 더 내야 되고, 그러니까 마음이 조금 움직여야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이거를 모든 걸 다 일로 생각하게 되면 굉장히 부침으로 다가오는데, 그냥 이게 일상이고 어, 나, 나랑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해야 조금 음, 예, 마음이 어렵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좀 더 내야 되고 에너지를 더 많이 써야 되는 것이 있어요. 일반 기관보다는. 네. 음. 아이들한테 제가 되게 많은 좋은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일상에서 아이들이랑 지내는 그 순간을 예상을 하기는 어렵지만 그 매일매일이 매일 새롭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해마다 다른 아이들과 또 나들이 장소에 가서 지내는 그 일상들이 저한테는 되게 즐거운 시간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재밌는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요. 네. 부모님과 아이들 그리고 교사가 모두 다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려워하지 마시고 문 두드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오세요. <laughs>